한쪽 다리를 잃은 남성에게 민방위 소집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사고로 의족을 차고 살아가는 유튜버 박찬종 씨는 유튜브에 그 황당한 사연을 직접 공개했습니다. 그는 민방위 훈련장까지 직접 갔지만 엘리베이터 하나 없는 지하 교육장, 절뚝이며 계단을 내려가야 했습니다. 교육장에선 그제야 장애 등급을 받았으면 주민센터에 가서 편성 제외 신청을 해야 한다는 안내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박 씨는 되묻습니다. 장애인 등록할 때 왜 그 안내는 한마디도 없었냐고요. 박 씨는 말합니다. 장애인은 혜택도 면제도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족을 신고 계단을 내려가는 그 모습. 국가가 보호해야 할 국민에게 왜 이런 절차의 벽이 남아있는 걸까요? 국가는 출생신고만 하면 군대로 보내지만 장애인이 되었다고 해서 그 어떤 예외도 스스로 신청하지 않으면 그저 정상인 취급을 받습니다. 박 씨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반신 없는 젊은 남자가 다음엔 예비군 훈련 통지서 받을까봐 이젠 겁이 납니다. 청춘을 바쳐서 나라를 지켰는데 국가의 보답은 이런 것이라니 안타까울 뿐입니다.